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어, 오늘은 청소년지도사 면접특강 두 번째 면접 시험 전에 챙겨야 할 사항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시험 전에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이 이 마음입니다. 청소년 지도사가 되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혹시 한번 연습 삼아 해보는 거야, 아니면 이번이 안 되면 다음에 또 기회가 되겠지라는 마음이 갖고 계신다라면 그런 마음은 접어두시고 꼭 청소년 지도사가 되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이 강의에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청소년을 사랑하고 청소년을 위해 헌신 봉사할 수 있는 분이 청소년 지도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청소년 지도사가 그 면접을 볼 때 면접 시험 평가 항목 첫 번째 강의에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항목이 청소년 지도사로서의 가치관과 정신 자세예요. 정말 청소년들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의 마음을 물어보는 항목들이거든요. 자, 두 번째는 예의, 품, 품행 및 성실성이에요. 얼마나 성실하게 일을 할 수 있고 정말 얼마나 청소년들의 모범이 되어줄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그런 질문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는 의사발표의 정확성 및 논리성인데요. 어, 얼마만큼 잘 준비를 하고 명확하게 또박또박 어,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항목들이에요. 자, 네 번째는요, 청소년에 관련된 전문 지식과 그 응용 능력인데요. 제가 이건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마지막 다섯 번째, 창의력, 의지력 및 지도력인데요. 뭐 갑작스러운 질문이나 돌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어, 저기 평가하는 그런 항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져요. 면접을 실시를 하는 건 여러분들을 떨어뜨리기 위한 게 아니고요. 정말 그 청소년 지도사로서의 자질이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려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일 년, 짧게는 일 년, 많게는 이 년, 뭐 사 년 동안 공부를 해왔을 텐데요. 그 공부해 오는 동안 배워왔던 내용들을 얼마만큼 현장에서 잘 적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청소년 지도사로서 갖춰야 할 품성이나 태도가 정말 중요해요. 많은 지식보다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요즘 대기업에서 사람을 뽑을 때도요, 지식보다는 인성을 먼저 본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청소년 지도사 면접에서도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는 걸 꼭 생각해 두시고요. 자, 면접 시험의 포인트 다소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합격할 근거를 제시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면접 시험에 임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면접 시험에 임하는 자세예요. 시종 침착하면서 밝은 표정, 항상 웃는 모습이었으면 가장 좋겠고요. 자신감 있고 논리적인 모습으로 항상 대답하고 명확하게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대답할 때 모르는 것을 안다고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답변을 하지 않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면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부탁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면접 시 지켜야 할 원칙 중에 표정 관리인데요. 어, 모르는 문제에도 성실하게 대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꾸미지 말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너무 급하지 않게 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중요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면접이 끝났을 때 마지막 뒤로 걸어가는 모습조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면접관들은 그 모습에도 그, 그 사람을 떨어뜨려야 할지 말지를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면접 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 중에서요. 휴대폰 절대로 켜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이야기할 때는 긍정적인 어, 말과 어투를 사용해 주는 게 필요하고요. 면접관들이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뭐뭐 같은데요, 이런 표현보다는 뭐뭇입니다, 뭐뭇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표현을 해주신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긴장을 떨어, 뭐, 떨치는 여러분들만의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 방법대로 어, 여러분들이 긴장을 떨치, 떨칠 수 있는, 어, 떨치고 그런 면접을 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면접 시에 뭐 어떤 면접이나 다 마찬가지지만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청소년, 청소년 관련된 전문 분야에 관련된 지식이나 아니면 다양한 질문들을 미리 사전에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면접에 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많은 다른 내용들은 앞에 있는 내용과 동일한 내용들이고요. 자, 주의사항 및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 혹시 모르는 내용을 질문을 받았을 때는요. 자, 아는 것까지만 이야기를 하고요. 어, 모르는 부분은 정확하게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질문을 계속 제가 받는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완전히 너무 답변을 못해서 어떻게 해서든 붙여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데 답변을 못하게 되면 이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또 답변을 하는데 너무 답변을 잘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냥, 어, 심사위원이 어느 정도 답변을 잘하는지 한번 또 체크를 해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그런 경우에는 뭐 너무, 어, 긴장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 답을 할 때 짧게 하는 게 좋을까요? 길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짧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물론 뭐 너무 짧게 하면 질문을 또 한다라고 하긴 하는데 가능하다면 그 질문에 대한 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짧게 대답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청소년 관련된 여러 가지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요즘 뭐 엔번방 문제라든가 청소년 자살 문제라든가 인터넷 모바일 중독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평소에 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그래야지 실제, 어, 시-, 저기 면접관들이 어떤 질문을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막히지 않고 쉽게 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좀 늦게 면접을 보는 분들은, 어, 횡설수설하지 말고 진짜 가능하면 최대한 짧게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실제로 면접을 준비하기 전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